문제 육 번입니다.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라고 얘기했네요. 갈로 일 번에 a 마이너스 b 세제곱. 자, 이거는 여러분들 공식 암기 좀 해주셔야 되는데, 자, a 플러스 b 세제곱부터 한번 볼게요. 음. 자, 요렇게 외우시면 돼요. 앞에 그 세제곱, a 세제곱 플러스 보이는 숫자 적으세요. 보이는 숫자 누구 보여요? 삼 보이시죠? 삼 적으시고 앞에 거 제곱 뒤에 겁니다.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플러스. 얘가 플러스면은 다 플러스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a 플러스 b를 세 번 곱하란 얘기잖아. 이렇게 a 플러스 b를 세 번 곱하란 얘기인데, 이렇게 아무리 분배 법칙에도 뭐 마이너스는 절대 안 나오겠죠. 그죠? 그 동류항 처리해도 다 플러스인 거예요. 그죠? 음. 보이는 숫자 삼 적으시고, 그 다음에 자, 요번에는 앞에 거 뒤에 거 제곱이에요. 아까, 아까 전에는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있으니까 요번에는 앞에 거 뒤에 거 제곱 플러스 뒤에 거 세제곱 b 세제곱. 요게 공식이다라는 얘기예요. 요번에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a 마이너스 b 전체의 세제곱은 플러스가 부호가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로 번갈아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하는 방법 똑같습니다. 앞에 거 세제곱. 자, 이번에 플러스면은 이게 마이너스일 때는 전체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번갈아 간다고요. 그러면 플러스니까 다시 마이너스, 보이는 숫자 삼 적으시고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마이너스니까 다시 플러스, 보이는 숫자 삼 적으시고 삼 앞에 거 요번엔 뒤에 거 제곱 플러스니까 다시 마이너스 뒤에 거의 세제곱이 돼요. 요렇게 처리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일 번에 요 정답은 얘가 되겠죠. 얘가 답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갈로 이 번도 한번 볼게요. 자, 갈로 이 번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저와 요걸 좀 하셔야 돼요. 요거 a 세제곱, a 세제곱, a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 세제곱. 요거 공식을 여러분들이 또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자, 얘도 어떻게 외울 거냐면은 삼성 떼고 그대로 적으세요. A 플러스 B 삼성 떼고 그대로, 삼성 떼고 그대로 적으면 A 플러스 B가 되겠죠. 거기다가 삼성을 붙이시고 플러스면 부호를 바꾸세요. 마이너스 삼 에이비 적으시고 그 다음에 따라 한번 적는다. A 플러스 B 요렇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쌤, 이게 어디서 나왔습니까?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A 세제곱, B 세제곱 남겨놓고 얘 두 개가 넘어간 거죠. 이항을 시켰다라는 얘기예요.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여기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남기고 넘어가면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 되고, 둘 다 넘어가니까 부호가 바뀌어야 되겠죠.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마이너스 삼 에이비의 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음. 자, 여기서 한 번 더. 그러면은 요거 먼저 적을게요. 그러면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자, 요거를 마이너스 삼 에이비로 끌어내주면은 요거 적고 먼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로 끌어내주고 남는 거 적어주면은 A 플-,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에이비 끌어내니까 A 하나 남겠죠. 마이너스 삼 에이비에서 B 하나 남겠죠. 마이너스 삼 에이비가 끌려나가니까 그럼 A 플러스 B가 되겠죠. 요렇게.
그러니까 이게 얘고 요게 얘다란 얘기죠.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아, 그럼 쌤 여기에서 그럼 유도해서 이거 찾아낼 수도 있겠네요. 네, 물론이에요. 하지만은 우리는 외울 거다. 매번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지금 단원 자체가 다항식의 음, 곱셈 공식이잖아요. 그러니까 곱셈 공식인데 이걸 외워서 풀겠다라는 내용이에요. 물론 그 이유도 알면 좋죠. 아, 당연히 알아야 되죠. 알면 좋은 게 아니고 당연히 알아야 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다시 삼성 떼고 그대로 적어라. A 플러스 B. 삼성 붙여라. 부호 바꿔라. 삼 에이비. 그 다음 다시 얘를 적는다. 이런 느낌으로 하나 더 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 더 해볼게요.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죠. A 세제곱, 요거는 부호 바꿔서 B 세제곱. 아, 잠시만 좀 떨어져서 적을게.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요렇게 해요. 자, 얘도 똑같습니다. 삼성 떼고 그대로 적어라. 그 다음에 삼성 붙여라. 부호를 바꿔라. 마이너스면 플러스, 플러스면 마이너스. 삼 에이비. 그 다음에 다시 얘를 적어라. A 마이너스 B. 공식이 요래 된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몇 번 연습하시면은 충분히 돼. 충분히 되니까 몇 번 연습해 보세요. 하지만은 제가 외우라는 대로 꼭 외우라. 예. 자, 얘도 그러면 쌤 공식이 얘는 음, 네 개다라고 생각하셔야 돼. 요거에 대해서 얘도 있지만 한 개 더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한 개 더. 꼭 제가 외우라는 대로 외우세요. 삼성 떼고 그대로 적어라. A 플러스 B 요렇게 해요. 그 다음에 괄호치고, 자, 요거 보면서 뒤에 거 작성하는 거예요. 얘 보면서 뒤에 거 작성하는데 앞에 거 제곱 보고 바꾸세요. 마이너스 두 개 곱하세요. 에이비. 뒤에 거 제곱하세요. 플러스 B 제곱. 여기는 무조건 플러스입니다. 하나 더, 얘도 삼성 떼고 그대로 적으세요. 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괄호 곱관계입니다. 얘 보면서 뒤에 거 작성해. 앞에 거 제곱 부호 바꾸세요. 플러스 두 개를 곱하세요. 에이비 플러스 무조건 플러스 뒤에 거 제곱. 요렇게 됩니다. 공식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는 게, 예전에 제가 수업을 하다 보니까 헷갈려 하는 게 뭐냐 하면은, 쌤, 이 공식이 어떨 때는 이거 쓰고 어떨 때는 이거 쓰는데요. 헷갈려요. 이렇게 묻는 친구들 많거든. 그 그거는 상황 봐가면서 해야 되는데, 대부분 요거가 나왔을 때 이 얘를 인수분해 하시오 라고 얘기를 하잖아. 인수분해라는 거는 뭐야? 다항식의 곱꼴로 나타내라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얘는 뭐야? 이게 합꼴이잖아요. 합꼴. 결국 차도 이제 합으로 나타내는 건데, 이거는 합이잖아. 합. 이 다항식과 이 다항식을 합으로 연결해 놓는 거잖아. 그지? 뭔 말 이해되죠? 그러니까 얘를 인수분해하라 하면은 이게 곱꼴이잖아. 다항식이 곱꼴로 나타냈으니까 얘가 인수분해가 된다네. 결국 얘를 뭐다? 인수분해하시오 라면은 요런 형태로 써주면 되는 거. 여러분들 뒤에 문제를 풀다 보면은 합과 곱을 줘요. A 플러스 B 합이 얼마다. 에이비가 뭐 마이너스 이, 곱이 얼마다. 이래주고 얘의 값을 구하시오 하면은 이걸 써야 되겠죠.
뭔 말인지 이해되세요? 다시 인수, 얘를 인수분해하시오 하면 이렇게 처리해 주면 되는 거고, 자, A 플러스 B와 에이비, 즉 합과 곱을 준 상태에서 이 값을 구하시오 하면은 이 공식을 쓰는 게 좋겠죠. 물론 쌤 이거 해도 되는데요. 네, 돼요. 나중에 하다 보면 되는데 얘보다는 얘가 편하다라는 얘기예요. 차이를 좀 느껴지십니까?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얘도 똑같이 그래 처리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왜 제가 아까 외우라는 대로 외우는, 외우라고 얘기했냐면은 지금 요 보세요. 갈로 이 번에 요거죠. 그러니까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지금 뭐 하라? 전개하라 그랬으니까 이건 아니겠죠. 이거 지금 전개가 덜 된 거잖아. 이거, 이것도 안 됐고 얘가 고꼴이니까. 그죠? 얘도 뭐 결국은 고꼴인데. 자, 얘를, 얘를 전개, 어, 죄송합니다. 아니네, 아니네. 아, 금방 했던 얘기 잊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요거잖아. 요게 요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전개하시오 하니까 요걸 써주면 되겠죠. 그냥 답은. 예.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게 아니었는데 잘못 얘기했어요. 자, 요게 답이 됩니다. 자, 얘를 전개한 게 요거 되겠죠. 어. 그러니까 얘를 보면서 뒤에 게 작성됐는가라는 걸 봐야 돼. 자, 그러니까 얘를 보면서 뒤에 게 작성됐는가. 앞에 거 제곱했죠? 부호 바꿨죠? 마이너스가 플러스 바꿨죠? 두 개 곱했죠? 뒤에 거 제곱이죠. 그러면은 앞에 거 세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세제곱이에요. 쌤, 뭔 말인지 도통 이해가 안 됩니까? 네. 답은 나왔어요. 답은 요렇게 처리하고 얘도 답은 요걸로 처리해 주면 되는데, 자, 봐봐. 이게 뭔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자, 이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게 이 공식인지라고 지금 헷갈릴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제가 외우자라는 대로 외우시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 보세요. 이 공식이, 이 공식이 맞나라는 거죠. 얘가, 얘가 될 수 있냐라는 거죠, 지금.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얘를 보면서 뒤에 게 작성됐는가라는 거를 한번 요거 얘입니다. 요거는 이 문제는 아니에요. 한번 확인해 보자는 거죠. 앞에 거 제곱했죠? 어? 부호 바꿨네요. 어? 두 개 곱했네? 어? 뒤에 거 제곱했네? 여기 무조건 플러스라 그랬죠. 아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얘의 전개식은 앞에 거 세제곱 팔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세제곱 와이 세제곱이란 얘기예요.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면은 플러스 따라오시면 돼요. 이게, 이게 예의 전개식이고 답이 된다는 얘기예요. 쌤, 이렇게 여섯 번 전개 가서 동류항 처리해도 되지 않습니까? 네, 돼요. 그렇게 하셔도 돼요. 충분히 돼요. 어, 되고, 자, 그러면 요번에 여기가 플러스라고 생각해 봅시다. 플러스. 그러면 선생님, 이거 얘가 이렇게 되는 겁니까? 봐. 앞에 거 제곱했죠? 부호 안 바꿨죠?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안 된다. 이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게 아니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 쌤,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야 돼요? 어, 실제로 다 전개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거는. 이게 공식 아니거든. 이렇게 하면 실제로 다 전개를 해야 되고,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가 돼 있다. 그럼 공식이에요.
선생님, 그거 어떻게 알아봅니까? 그거 가르쳐줬잖아. 얘 보면서 뒤에 게 작성됐는가를 확인하라는 얘기야. 앞에 거 제곱했죠? 부호 바꿨죠? 두 개를 곱했네요. 뒤에 거 제곱했네요. 얘는 무조건 플러스. 아, 그러면은 인마 세제곱, 부호는 그대로 가져오라 그랬고 인마 세제곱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까지입니다.